지하 삼 층이면 지하 천공구 하나 오 미터 잡고 지하 주차장이니까
오, 삼십오.
십오 미터. 한 십오 미터, 십오 미터인데 이십오 미터 아니고 십오 미터 같다. 어, 제보자가 지하 이십오 층이라는데 지하 이십오 층은 아닌 것 같고요.
이십오 미터.
어, 이, 아, 이십오 미터. 지하 이십오 미터는 아닌 것 같고, 한 십오 미터 되겠지 뭐.
고양이 구조로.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저기, 저 안에요.
아, 어디십니까?
한 마리 여기 있네. 저만 이거 가지고 놀다가 그래서.
아,
저기 M인가 같은 형제가 있는데,
저건, 저건 M이겠죠. 야, 진짜 한 이십오 미터 되겠는데.
이십오 미터.
예.
지하 삼 층입니다.
여기서 보이진 않겠다요.
안에 밖에서 뭐 깨끗하게 치워놨고.
크기는, 크기는 얼마나 하던가요?
요만하지. 뭐 크기는 내가 한 번도 안 봤어요. 없는 사람 들었어요. 정말 저기 아마 저거 맞기라.
어디 있어요?
저, 저, 저 한 마리 저 안에 있네. 저기 있네.
어, 일단은 내려, 내려가 볼 테니까 어쨌든 내려가 볼게.
어.
나중에 이거 밥 먹고 와서 내려가.
일단 내려가야지 뭐. 응. 와. 아, 긴팔을 입고 와야 되는데.
이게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쉽겠다.
아, 옆에 잡고. 아이고, 어, 그릇은 비워진다 하니까. 근데 소리가 나긴 나는 거 맞지?
예, 아직까지 앵그리 싸워요.
근데 통로가 여기밖에 없어요.
예.
있나? 어? 아, 소리는 난다는데. 없다고? 사장님. 애 없다는데, 얘.
있어요. 밑에 소리 나는데. 그걸로, 그걸로 바뀌었는데 딱딱딱딱 먹는데.
근데 밥은 묵더라는데?
똑같이 맞는데.
뒤에서 요 뒤에서 소리 난다고.
어? 뒤에서 뭐 소리가 나게, 구멍이 있나?
요 뒤에 보면 환기구 환기구 환기구
어. 어.
그 옆에 가느라 도, 도망갔나?
환기구라는데, 사장님.
예?
환기구.
아니, 또 있, 있어요.
예. 아니, 환기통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양철 안에. 아닌데. 바닥 어떡합니까?
예.
그럼 저 밑에 가보려면 그 사람 들어보랍니까?
예, 가봅시다.
그거 있어. 그 아저씨,
네, 갔다 와볼게.
그, 저녁하면 양양 하겠다.
일로 들어온 건 아닐까요?
예?
일로 들어온 건 아닐까?
이거 뭔가 보이는 데 없어요. 어.
야오. 있네.
거기 있다, 이거.
장기 있습니다.
이거, 이거 없어요. 확인 다 했습니다. 별로 오지는 못한다.
근데,
어. 이거 하고, 저, 저도 열어봤거든. 저, 짬뽕 하나, 저도 열어, 저도 없어요. 이거는 소리가 울리는 게 하니까. 울리가 이리 들어오는 게 소리.
아, 저 위에다.
어?
위에다, 소리는. 이거 뜯는 거 그 어려운 건 아닌데.
뭔가 눌러봐가지고.
아니, 우리는 간판쟁이라서 이런 게 별 일은 아니거든요.
<laughs> 우리는 지금 안 써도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요.
어.
어? 여보세요? 어? 어? 야! 야! 어디 갔노, 씨. 나갔나?
대답 안 합니까?
예.
어, 또, 안에 전화 한번 짜보이소.
아이씨!
줄 한번 땡겨봐, 지금.
어, 사람이 없는데.
어?
어디 갔는가? 사람이 없네, 얘.
줄 타고, 줄 타고, 줄 타고 올라왔습니까? 줄 타고 올라왔어요.
아니, 그건 모르겠어요.
그럼, 그, 그, 그럼 또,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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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그거는, 반은, 그거는 밑에 있는데.
아니, 놀래라.
아이씨. 아이, 저, 저.
네, 맞습니까?
네?
아, 있어요.
아니요.
소리 계속 나는데, 소리 듣고 왔는데.
아니, 밑에, 어, 어.
저는 여기는 없고 안에 기계가 반풍기 있잖아요. 그 안에 있다니까.
아, 맞다, 맞다, 그래.
아니, 지금 지하에 가봐, 지하에.
그래.
아, 사진 보여줄게, 사진.
가자.
아이고, 목소리는 귀여워가지고.
아니야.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뭐가 나오죠?
아.
요백 뒤에.
예?
됐다, 들어갔다. 잠시 묶고 나오자.
잡아라.
좀 들어갔다.
잡아라.
물 잡아.
뚜껑 닫아라.
뚜껑 닫았다니까?
닫았나?
그래.
어.
잠시 묶고 나오라고.
닫았답니다.
간판이 너무 큽니다, 이 집에. 이 간판이 이 커가지고 잘 비도 안 하겠는데.
이거 저희가 만든 거예요.
이게 간판인데 너무, 너무 커가지고 비도 안 합니다. 실내입니다, 여기가.
어머, 얘 완전 작아. 봐봐.
여기가 실내입니다, 실내.
세상에.
사사, 부산 사상에 오시는 분들 이 집 꼭 들려주세요.
얘는 아침에 바람 너무
이, 보시다시피 또 먹을 것도 많습니다.
네. 일 킬로그램 됐다 하니까네.
세상에, 살아.
그때보다, 그때보다 많이 이뻐지셨네.
누구 저요?
예.
사람들이 늙었다던데.
죄송합니다. 사실은 사기친 거예요.
네. <laughs> 그래도 보고 막 요즘 막 얼굴 안 좋다는 소리 많이 듣다가 그래도 좋다는 드리니 차이가 낫네요.
아, 예.
음, 괜찮은데?
오, 세상에.
그 전에, 전에 봤을 때보다 이쁘신 것 같아요, 솔직히.
저요?
네.
아이고, 뒷모습 봐. 얘 뒤통수.
작다.
배, 배짝 얼었다, 얼었어.
세상에.
이래 애기를 데리고 오면 이 사람 다예요. 저는 애기는 안 맞아요. <laughs>
아, 그 사람 있어요.
애기랑 나랑 안 맞아.
그러니까. 야, 근데 그래도 떨어져도 그래도 어디 어 부러진 데 없어서 다행이다.
그래. 그 아저씨가 들으니까 뭐씩 툭 하더래요.
이런 작은 애들 찾지도 잘 못하고.
그 환풍구에서 한번 떨어지고 또 밑으로 떨어지고.
가랑가랑한다.
아이고, 벌써 가랑가랑하나. 손맛을 알았네.
어, 그래.
골골송 골골송한다.